안녕하세요 파소입니다 아, 오랜만에 출근을 했네요 지금 시각이 약한 6시 45분쯤 지나가고 있는데 아침이에요 아침 오늘 간만에 진짜로 출근해봤으니까요 한번 영상 어, 같이 보시 도록 하시죠. m o r n Hey, how you d o i n Long time no see. How, how are, you? are you? I'm good, good. Is it? w h the Who shadow is t h Yeah, m u k Henderson. Stuck from today or? No, in about two months. Two months. Yeah. We're gonna be out in t months, so I'm saying about t w months to l e v e All right. t h a n mate. Hey, how are hey. hey, bro? Hey, it's not a good game for this one. Oh, cool. mate. this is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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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ot here? to 10, 11, 12, 13, How are you? 17, 18, 19, 20, 21, 22, 23, Morning, all. Good morning. 지 얼마만이야? 무슨 일을 하려나? 어, uh, go n see Shane. a yeah, you know yeah. The fitter. Oh, wow. Got a small job to do there for now. Do that one first. Yeah. And then I'll come and show you everything 아, okay. uh, 오늘은 그렇게 큰 일도 아닌 것 같네요. 사람도 없고 그냥 자잘자잘한 일만 할것 같습니다. 오늘 어떻게 일는지 그냥 대충 보신다는 느낌으로. 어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 용접하신 분들은 일도 아닐 거예요. 이거 오늘 보신 일이 하는 일이 그냥 모르겠어요. 그렇게 큰 일이 아니에요. 제가 봐도 한번 그냥 어지 레든 궁금 궁금하신 분들 한번 보시죠. It's cracked It's to be there. Ah, you wanna just make a bracket, is it? Yeah. Yeah, easy. You're, You're the best. Too easy. <laughs> yeah. As, um, thanks, yeah. mate. You're the You're best. Nice. I'll move this forklift. Yeah, yeah. Yeah. Can yeah. you mark for me just how how yeah, many? No worries. Yeah, yeah. Probably time. just from where it goes straight. Mm. Straight down. Straight, yep. Yeah, just the tiniest bit. 그래픽 오케이 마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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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대로 얘기하면 황금마차죠 애들이 요리를 안 싸와요 거의 대부분 그래서 저기서 많이 사먹는데 지금 저 차가 바뀐 거거든요 아 더럽게 맛없어 진짜 아 나도 저도 웬만하면 한 번씩 사먹는데 아 저기는 This Scabble will be a fucking can. Hi. Hey, 오늘도 Ah, yeah. <clears throat> <clears throat> <clears throat> <clears throat> can I have a uh, 2 this uh, one mil disc, 2 please? 5 Ah, uh, 4 free. Do you have another job or just mm. job? Very kind. Thank you. 그래서 하나가 끝났네요. 이 사이로 로프가 지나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제 회사에서는 웬만하면 용접하고 나서 플라피 디스크로 다 표면을 좀 처리해 줍니다. 매끈하게. 아무래도 로프가 걸리면 찢어지겠죠. 그이 있으면은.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은 용접을 좀막해도 어 상관없어서 좀 나중에 이제 페인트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아, 어, 지금 방금, 루프 에리어, 이제, 매니저 불러가지고, 어, 괜찮냐고, 이제, 확인받은 거예요. 이게 이제, 열4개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어, 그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렇게 중국 애들이나, 뭐, 새로 오신 분들이 이제, 그런, 간혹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걸 만약에 10개를 만들면은, 10개를 확인 안 받고 그냥 싹 만들어놔버려요. 왜, 잘못된 건데, 그러면 그거 다시 또 카팅해서 리페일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는, 한 개를 샘플 케이스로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꼭 더블 체크를 받아요. 그게 훨씬 더 일하게 편해요. 저도 예전에 초반에는 그런 실수를 많이 저질렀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반복 잡어어 이거 설명 듣고 아 이게 맞겠지 하고 다이렉트로 쭉 갔는데 이제 다 만들어 놓고 확인받을 때 아니라는 거예요. 뭐 어떤 부분이 잘못된 거죠. 그럼 어떻게 했어요? 리페인은 리페으로또 시간대로 다 들어야 되죠. 앞으로 용접을 여기서 하실 분들 그러면은 이런 부분은 좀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만들기 전에 한나를 샘플용으로 만들어 놓고 책임자에게 나 더블 체크 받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여기 애들 뭐 늦게 얘기하란다고 어, 뭐 푸시하고 절대 그러지 않아요. 이 회사뿐만이 아니라 다른 워크샵 대부분이 마찬가지로 그럴 거예요. 제가 다녀본 결과도 그랬고 오히려 더 이런 거 더블 체크 하는 걸더 좋아해요. 자기들도 확실한 걸더 좋으니까 만들고 나서 추정을 하는 게더 나을까요? 아니면은 추정하기 전에 체크를 받는 게 나을까요? 후작에 더 낫겠죠. 그런 부분 명시해 시고 어, 작업하시면 될거 같습니다. 뭐한 것도 없는데 아, 벌써 전편 직간요? 시간 참 빨라요. 토니. 헤이. You working today here? Uh finish only today is? Ah, yeah. uh, all right. 그럼 요 가다 가세요. 요 네, 서울에. 오케이. 셀, 이대로 제가 yeah, 랍스타, 그 공장에서 초, 월 초월기 때 와서 일했다 했잖아요. 저기요, 여기. 바로 옆도인데, 폰이라고 어, 중국인데 저랑 같이 <laughs> 한 3년 일했던 애거든요. 지금 아마, 저, 슈퍼바이저 됐을 것 같네요. 오늘 진짜 다른, 저 공장, 다른 공장이 또 있는데, 거기에서 오늘 하루만 또 일하러 왔답니다. 혹시나 사람들 왔다 갔다 하길래, 아는 사람 있을까 하고 나가봤더니 역시나 있네요. 다 담배 피로 저쪽으로 오거든요. 저도 예전에 저기 앉아있고 담배 피면서 여기 앞에 공장에서 한번 언제쯤 일해볼까 그 생각을 했으니까요. 참 재밌죠? 아, that's right. Yeah. Money, money. Think of the millions. <laughs> and what about on the inside? f l a t Nice and smooth. Yeah, s o m u c h So rope doesn't cut. Yeah. Okay, I doing this one? Yeah, yeah. Yeah, just a l i t t l e r 오늘이요? 내일이요? 네 괜찮아요 고마워요 이것도 안전관리 지침 뭐 그런 거 비슷한 거거든요 뭐 리포트 이것도 안 쓰면 은 욕먹어요 안전관리팀에서 나와가지고 안 썼다고 뭐라 해가지고 심하면 뭐 짤릴 수도 있, 있고요 짤릴 수 있죠 꼭 써야 돼요 테이크 파이브라고 회사뭐 약간씩 틀리는데 저희 회사는 테이크 파이브라고 합니다 Home time, boss! Go home! Ah, no. Cabbage is no good. <laughs> Kimchi, Korean barbecue. Home time. Wow, what are you doing? Uh, nothing to do. <laughs> nothing to do. Go home, cooking, chopping, eating. And then what? How, how are <laughs> you, -chik. you surviving? <laughs> how you making money, huh? uh, money? My missus. <laughs> my missus. My missus. <laughs> miss ah, very good. You're learning. <laughs> okay, Sarah. See ya okay, uh, tomorrow. Uh, tomorrow. Yeah. Yeah, Sarah. 어, 힐리라고, 어, 아시안 문화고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저 친구가. 어, 말도 잘하고. 저보다 더 아시안 문 아시안 뉴스를 더 빨리 알아, 캐치캐치 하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한국이랑 좀 틀리는 게 푸시하는 회사도 여기도 있긴 있어요. 특정 어떤 뭐 이렇게 뭐 대규모로 움직이는 데는 푸시도 많이 하는 데가 꽤 있긴 있는데 제 생각에 70% 80%는 그렇게 푸시까지는 심하게 안 하거든요. 이 한국이랑 비교를 했을 때제 회사는 특히나 푸시 같은 걸 아예 안 하는 편이고요. 저 오늘도 이랬지만 거의 뭐 와갖고 뭐 푸시한 적단한 번도 없죠. 아이, 관리자들이, 관리자가 오지도 않아요. 그, 보스가, 다른 매니저 보스가 있거든요? 그 보스가 와서 한 번도 쳐다도 안 보고, 그냥 끝날 때한번 와갖고, 어, 집에 갈 시간이다. 뭐, 뭐 오늘 몇개 했어? 요 정도만. 어, 오늘 한세개좀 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어, 고마워하고, 그냥 집에 가는 거예요, 지금. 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한국에서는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일도 힘들기는 힘드는데, 뭐라 해야 되죠. 상사와 그거 있잖아요. 말씀 안 드려도. 근데 여기에서는, 제가 그런 부분에서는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이 사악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적은 제가 지금 생각해봐도 거의 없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만약에 호주에서 일하실 때는 좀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라 집에 가서 또밥 해야 돼요. 이렇게 보셨나요? 일이 끝나고도 저녁에 좀 가족이랑 보낼 시간이 많죠. 보시다시피 만약 한국이었으면 100% 하러 갔겠죠. 갑자기 뜬금없이 검토를 나온 이유는 제가 이 건담 만화를 한 번도 본 적은 없어요. 근데 이게 제가 좀 힘들 때 그때부터 이렇게 만들기 시작해 가지고 집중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많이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만들다 보니까 이제 취미로 됐는데 유일한 취미예요. 게임 조금 하고 그 다음에 유일한 취미인데. 어, 페인팅 합니다. 원래는 이 색깔인데 뭐 아무것도 없는 밋밋한 색깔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내일 웨더링, 웨더링이라서 좀 더럽히고 하면 은좀더 이뻐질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짜잘짜잘하게 집중하려고 좀 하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뭐제 하루가 대부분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이제 사이트에서 있을 때는 좀 틀리죠. 사이트에 있을 때는 좀 틀리는데 보통의 평상시의 일과는 이 정도로 돌아갑니다. 제좀 많이 바쁘면은 4시, 5시, 6시까지 일을 하는데 평상시에는 7시부터 아니면 6시부터 3시까지 일하고 나머지는 집에 와서 밥하고 와이프가 5시에 끝나니까요. 제가 먼저 오니까 얼른 가서 밥해주고 와이프 도착하면 밥 먹고 저녁에 이제 같이 운동을 하든지 산책을 하든지 이런 식으로 거의 모든 일과가 이루어집니다. 좀 일이 좀 큰잡이 했으면 좋을 수도 있는데 뭐 몸풀, 몸풀기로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핸드폰이 지금 고장 났어요. 그래서 지금 다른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 가지고 좀 어, 좀 힘든데. 전에 쓰던 핸드폰이죠. 지금 핸드폰 그전 핸드폰에 지금 전에 찍어 놨던 영상 몇 개가 있었는데 그게 지금 복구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갖고 와서 수리가 한 2주 걸린다는데. 어, 그래서 제가 업로드를 지금 이번 주는 거의 못 시켰어요. 그러니까 좀 그런 부분 좀 이해해 주시고요. 여튼 모두 얼굴하시고요. 다음 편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중을 집중을 아휴. 아주 그냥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얼마나 얼마나 고된 시간을 보냈길래 아주 씨. 집중 좀그만해야 되는데. 응? 언제쯤 이 집중이 끝날까요?